네, 정고 에스비에스라는 앱 혹시 다운받았습니까? 아홉 개 채널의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이 가능합니다. 에스비에스는 오늘부터 본격적인 론칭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에스비에스의 최신 인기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한류 케이팝 채널과 종합 격투기, 그리고 e스포츠와 무협 액션 채널까지 SBS 인터내셔널이 더욱 다양하고 알차게 새단장한 손안의 티비 정고 SBS 앱을 본격 런칭했습니다. 먼저 종합편성 채널 에스비에스와 SBS 플러스, SBS 스타 채널 등 세 개의 SBS 채널을 언제 어디서나 라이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케이팝 채널 할리팝과 격투기 컴뱃고, 그리고 e스포츠 채널과 무협 액션 킥플릭스도 원하는 시간에 맞춰 라이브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뮤직 채널 프론트로와 코코아 SBS 브이오디 채널로는 지난 프로그램들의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지난해 큰 인기를 모은 직장대항 매치플레이 같은 자체 제작 프로그램과 케이엘피지에이 대회 같은 독점 컨텐츠는 정고 에스비에스에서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월정액 칠 달러 구십구 센트로 시청할 수 있는 정고 SBS 라이브 티비 앱. 이제는 세 가지 가격 패키지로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